네, 안녕하십니까. 국회 교육위원회 어, 더불어민주당 또 조국혁신당 긴급 기자회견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매우 분노하는 마음으로 또 착잡한 마음으로 어, 정말 국민들의 눈을 볼 때 어, 많은 국민들이 함께 공분할 일이 있어서 기자회견을 자청하게 됐는데요. 내일 우리 국회 교육위원회 어, 리박스쿨 관련된 긴급 현안 어, 질의, 질문에 이주호 장관이 예, 불출석 사유서를 보내왔습니다. 정말 국민들의 많은 공분을 사고 있고 이 리박스쿨, 특히 극우 세력이 대한민국 초등학교 어, 늘봄 학교까지 침투해서 아이들의 사상을 극우화시키려던 그런 시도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그 실체를 밝혀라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상황에서 국회에서는 이주호 장관을 출석시켜서 그 진상을 좀 파악하려 했는데 가장 이 사건의 핵심 인물인 현 교육부 장관 이주호 장관이 결국은 어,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하면서도 어, 제가 페이스북에 글을 올렸습니다마는 내일 어, 국회 교육위원회 긴급 현안 질의에 이주호 장관이 꼭 출석해 주실 거라고 다시 한번 전 믿겠습니다. 어, 이주호 장관이 긴급, 아니, 그, 저, 불출석 사유서에 제시한 이유 중에는 어, 이미 사의를 표명했기 때문에 어, 뭐 최소한의 그 어떤 임무를 수행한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어, 이건 정말 구차한 변명이고요. 현 교육부 장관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또 지난 윤석열 정권의 마지막 교육부 장관으로서 늘봄학교를 주도적으로 추진했던 분이 하실 말씀은 아닙니다. 정말 국민들을 조금이라도 어, 의식하신다면 내일 반드시 나와서 그 실체에 대해서 국민께 소상히 밝혀주시고 혹시 문제가 있는 점이 있다면 국민 앞에 고개 숙이고 사죄하는 것이 마땅한 이주호 장관의 마지막에 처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더불어민주당의 교육위원회 간사이시죠. 문정복 간사님, 또 김문수 위원님, 또 조국혁신당의 어, 강경숙 위원님 함께 어, 기자회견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네, 리박스쿨 현안 질의 외면 이주호 장관의 책임 방기를 강력히 규탄한다. 오는 유월 십일일 열리는 국회 교육위원회 전체 회의에서는 리박스쿨 사태의 경위와 재발 방지를 묻기 위한 긴급 현안 질의가 예정돼 있다. 그러나 이주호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국무총리 직무대행 수행과 사의 표명 이후 최소한의 직무만 이행을 이유로 출석을 거부하겠다고 통보해왔다.
국민의 세금으로 임명된 국무위원이 국회가 요구한 설명 책임을 회피하는 것은 헌법이 보장한 국회의 감시 견제 기능에 대한 정면 도전이며 국민의 알 권리를 거부한 행위이다. 불출석 사유서에서 밝힌 이주호 장관의 변명은 사실관계와 맞지 않다. 유월 사일 제출한 사표는 대통령이 반려했으므로 그는 여전히 현직 교육부 장관 신분이다. 현직 장관이자 국무총리 직무대행이 국회 출석을 피하겠다는 것은 공적 의무에 대한 명백한 기피일 뿐이다. 무엇보다 리박스쿨 사태는 그가 장관으로 재임하는 동안 발생 확대된 사안이다. 교육부 수장이자 사건의 당사자인 그가 국회와 국민 앞에서 경위를 설명하고 대책을 제시하는 것은 최소한의 책무이다. 리박스쿨 사태는 교육 현장의 안전과 학습권을 심각하게 위협한 중대한 사건이다. 그럼에도 장관은 어차피 나갈 사람이라 정책 결정과 집행에 관여하기 어렵다는 궤변으로 국회 출석 의무를 회피하고 있다. 이는 국민 앞에 서야 할 책임자 스스로가 직을 방패 삼아 책임을 회피하는 전형적인 직무유기이다. 심지어 그는 국무총리 대행 등의 최소 업무를 한시적으로 수행한다고 밝혔지만 국회의 현안 질의 출석 요구는 그 최소 업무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듯이 외면하고 있다. 이러한 태도는 헌정 질서를 지키려는 국회의 노력을 전면 부정하는 행위이며 국민적 분노를 키울 것이다.
국회 교육위원회는 리박스쿨 사태의 근본 원인 규명과 재발 방지를 위한 전면전, 전면적인 대책을 지속적으로 촉구해왔다. 그러나 교육부는 전수조사 발표 외에 실효성 있는 조치는 내놓지 않았으며 장관 본인은 사과 한마디 없이 침묵으로 일관해왔다. 그 결과 교육 현장의 혼란은 수습되지 않았고 학부모와 학생들의 불안은 더욱 증폭되고 있다. 이주호 장관이 국회 출석을 끝내 겨-, 거부한다면 이는 교육부 수장으로서의 자격을 스스로 포기하는 것이며 국회가 부여한 출석, 답변 의무를 노골적으로 무시하는 중대한 위법 행위로 남을 것이다. 우리는 이주호 장관에게 엄중히 요구한다. 첫째, 유월 십일일 전체회의에 반드시 출석해 리박스쿨 사태의 전말과 교육부 대책을 직접 보고하라. 둘째, 현안 파악 및 대응 과정에서 작성된 모든 자료, 회의록, 지시문건을 즉시 제출하고 교육부가 보유한 추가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라. 셋째, 국회 출석 요구를 거부해 국민의 알 권리를 침해한 데 대해 공개적으로 사과하라. 만약 이러한 요구를 끝내 외면한다면 국회 교육위원회는 모든 법적, 정치적 수단을 통해 그의 책임을 끝까지 추궁할 것이며 국회로 반드시 불러내 국민 앞에 세울 것이다.
교육 현장의 안전과 학생들의 학습권을 지키는 일은 국가의 가장 기본적인 책무이다. 국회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교육위원회 소속 위원들은 국민과 함께 올바른 책임 행정을 회복할 수 있도록 끝까지 힘쓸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 더불어민주당 조국혁신당 국회 교육위원회 소속 국회의원 일동입니다. 고맙습니다.
간사님 말씀, 한 말씀 하세요.
네. 어, 어렵게 내일 현안 질의에 국민의힘 의원들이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이제 이 문제가 단순히 늘봄학교의 극우 성향을 가진 강사들을 투입하는 문제를 넘어서 어, 실제로 대선에서 댓글 공작까지 했다라는 어, 엄청난 사실에 대해서 국민의힘 의원들도 나름대로 어, 이렇게 좀 설명할 자리가 필요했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저희 간사간 협의회에서 적극적으로 요청을 했습니다. 와서 하고 싶은 얘기 해라. 어, 어차피 묻고 갈 수 없는 얘기 아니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어, 잘 협의가 돼서 내일 같이 현안 질의에 참여하기로 했습니다. 현안 질의 이후에 어, 저희 위원장님과 저희 의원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정리할 것인지에 대해서 좀 더 깊은 숙고를 하고 향후 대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